이거라고 합니다. 제가 먹어볼게요. 내가 먹으면 되잖아.
네, 드셔보세요. 뱉어버릴 것 같은데.
제가 진짜 못 먹습니다, 이런 거. 저희는 월남쌈을 먹으러 왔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진짜.
찾아도 없네요. 찾아도 없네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짠! 저희가 시킨 음식이 나왔어요. 이게 1인당 65,000동이에요. 사장님 진짜 싸요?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일단은 전에 먹던 스타일로 한번 볼게요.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러니까 뭐 각자 스타일이 틀리잖아.
페이퍼.
오케이.
떡입니다. 떼면은 떡이 한 장 이렇게 붙어서 나와요. 좋아요? 안 좋으면 말고. 그 다음에 야채 조금. 그 다음에 마늘 약간. 난 마늘을 좋아해서. 사람이 덜 됐거든요, 나는. <laughs> 그 다음에 고기. 이거 삶은 겁니다, 이게. 그 다음에 소스 살짝 찍어서.
이 죄송한데 소스가 뭔가요?
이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네네.
일단은 젓갈 소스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야채,
네, 좀 보여주시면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수.
아우, 예.
개인적으로 박하향 나는 거 되게 좋아해요. 박하향. 그 다음에
오이 하나만 넣어주세요.
잠깐만요. 상추 좀 싸고요.
아, 네네. 상추 원래 하나 넣는 거 아닙니까?
아, 너무 커요.
아, 과유불급수다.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상추, 그 다음에 오이.
네. 네네.
오케이, 좋아요.
네.
아, 참.
네.
앞접시는 필수입니다.
아, 예, 예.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김밥을 말듯이 말아주세요. 그 다음에 약간 눌러주시면 촉촉해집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붙입니다.
아, 네네. 네.
그 다음에 그때도 이거랑 찍어 먹은 것 같아요. 느낌에.
네.
찍어서
어떻습니까?
생선 그 베이스란 젓갈이에요. 근데
근데 이게 한국 사람이 좋아할까요?
아, 약간 된장 맛도 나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비린내 전혀 안 나요.
그럼 일단 먹어보죠, 저도.
그러죠?
네. 저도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똑같이 따라해가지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괜히 눈치 보여? 빈대떡처럼 붙여.
그쵸? 땅땅 한번 치세요. 되면은
이거 파스 마냥 나오네.
그렇죠.
아, 상추를 먼저 깔아야 돼.
아, 그거는 각자 취향입니다.
예. 저는 또 이제 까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밑장?
예,
<laughs>
그리고 이제 소스를 또 이제 야무지게. 제가 개인적으로 비린내나고 이런 거 못 먹는데 이 소스 괜찮아요. 인정?
인정.
진짜로. 제가 웬만하면 못 먹거든요? 근데 이거는 먹을만 한 것 같아요. 아시잖아요, 제 식성. 저 웬만하면 안 찾아 먹잖아요.
짜증난다?
근데 이게 제가 먹을 정도면 괜찮다는 거예요.
야, 짜이 좀 넣어줄래?
아, 저 괜찮아요. 아, 넣어주세요. 또 오늘 여행 왔으니까 기분 좋게 넣어야지. 그래서 이렇게 말아가지고 조지면은
어우,
아주 야무딱지죠.
그냥 죽습니다. <laughs> 좋은데, 그냥. 달라고 할 뻔했어. 맛있어요.
그냥 하시죠. 고급적으로.
고급적으로. 내일 파이팅! 오늘 잘했어요.
전 다 괜찮은데, 여기에 제가 너무 힘을 많이 주나 봐요, 여기.
바람이 이렇게 들어서 세워야 돼요. 이렇게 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나?
네. 가면은 밀려나간다. 아, 한 가지 주의하실 점. 이거는 드시지 마. 어우, 어우, 진짜.
이거요? 아, 이거랍니다. 이거라고 합니다. 제가 먹어볼게요. 내가 먹으면 되잖아.
네, 드셔보세요. 뱉어버릴 것 같은데.
제가 진짜 못 먹습니다, 이런 거.
오, 말을 들으셔야 돼요. 아무튼.
드시지 마세요. 이거 드시지 마세요.
<laughs> 나도 모르고 지금 싸서 먹었는데, 뱉지는 못하겠고. 주의사항입니다.
국수 시켜주세요, 국수.
네. 아, 이것도 맛있어서 못 드려요.
같이 싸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서 그래요.
국수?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좋네.
네. 지금 먹는데 생각하면
네.
국수 제대로 시킨 거 맞죠?
망고 공통어. 사진 보고 얘기하면 다 된다. <laughs> 아우, 겨우 탔는데 행복. 오늘 우리 고생했어. 보상해줘야 돼.
아, 내일 스케줄에 대해서 얘기 좀 하죠.
아, 예.
일단 저희가 빈에서 여기 지금 호텔까지가 딱 300km예요.
네.
저희가 8시간 오면서 한 5번, 6번 쉬었죠?
그렇죠.
내일 스케줄을 말씀을 드리면 큰 도시로만 말씀드릴게요. 다낭까지가 178km.
여기서요?
네. 그러니까 4시간 거리. 그러면 다낭 옆에 호이안 한번 찍어볼까요?
코리아?
네. 211km 바로 옆이라서 가깝네요. 한번 다낭에서 꾸이년을 한번 쳐보죠. 다낭에서 꾸이년이 300km네요.
다낭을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다낭을 포기하면은, 다낭 사람들이 많이 얘기했으니까 지금 그냥 지나만 가고,
다낭을 211.
그러면
다낭이랑 호이안이 가까워요. 저희 내일 경로는 회를 지나서 잠깐 1시간 정도 회에서 경유를 하고, 그 다음에 다낭으로 간 다음에 다낭에서 점심을 먹고 호이안에서 숙소를 잡는 걸로 결정했습니다. 호이안까지 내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맛있어 보여서 시켰는데 그냥 비벼 먹는 국수랍니다.
이거래요.
도전! 너무 많이 집어넣으면은 못 먹을 수 있으니까 이만큼만. 맛은 있어 보이는데, 오, 야채 많아. 오, 좋아.
우리가 먹는 거에 그냥 면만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아요.
그쵸?
<laughs>
야채도 똑같고. 이거 싸먹으면 맛있겠다.
근데 아무튼 비빔국수 같아서 군침은 돕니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드세요.
고기, 그 다음에 우리 누룽지, 그 다음에 야채. 안 비린데요?
그래요?
맛있는데?
제가 먹어볼게요.
건강해지는 맛이야.
건강식이야.
네.
<laughs>
내 스타일은 아니다. <laughs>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국수입니다.
아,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많이 드세요. 이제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리죠.
네.
이제 먹고 들어가서 잘 거니까.
네.
네.
시워게.
내일 다시 아침에 올게요.